구멍이 잔뜩 뚫린 스펀지, 눈이 촘촘한 벌집, 딱히 해롭진 않은데 왠지 징그러워. 왜 그런 걸까요? 이런 감정을 느끼는 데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. 심지어 이 반응엔 이름도 있어요. 바로 trypophobia. 1. Trypophobia란? Trypophobia란 작은 구멍들이 반복되는 패턴에 대해 불쾌감이나 공포를 느끼는 증상이에요. 벌집, 연꽃씨, 피부에 뭔가가 뚫려있는 합성사진 등. 보자마자 소름 끼치고 징그럽고 몸이 근질근질하죠. 이 진화적 본능? 과학자들은 이게 진화적 경고 시스템일 수 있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독이 있거나 기생충에 감염된 동물의 피부도 비슷한 패턴을 보이기 때문이죠. 즉 뇌가 이건 위험할 수 있어 라며 본능적으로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겁니다. 3. 뇌의 착각. 또 다른 이론은 뇌가 시각적으로 과한 자극을 처리 못해서 생기는 오류라는 것. 즉, 너무 촘촘한 패턴이 뇌를 혼란스럽게 만들어 불쾌감을 주는 것이에요. 또 중요한 건 병이 아니라는 점. Trypophobia는 정식 정신질환으로 분류되진 않아요. 하지만 일상에 지장을 줄 정도로 불편하다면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결론은 특정 사물이 징그럽게 느껴지는 것. 우리 뇌가 위험을 감지하려는 본능적인 반응일 수 있어요. 징그러운 게 꼭 이상한 건 아니란 얘기죠. 혹시 지금도 머릿속에 그 이미지 떠오르셨나요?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어떤 게 궁금해?